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티비 통통한피디 김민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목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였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간 아, 장이 크게 변동이 없었었기 때문에 오늘 장도 무난하리라고 봤지만, 아, 대한민국의 증시는 아, 외국인의 놀이터라는 얘기가 반증하듯이 아침에 오른 척하다가 오전 열한 시까지 쭉쭉 쭉쭉 빼고, 어, 일본은 올라가지만 쭉쭉 빼고, 그 다음에 선물 매집한 이후로 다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또 슬 올려가지고 또 파는 선물 옵션 플레이에 참 어처구니 없이 아쉬운 장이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시작에 앞서서, 어, 코스피하고 코스닥, 어, 월봉 차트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예, 월봉입니다. 아, 지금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계속 음봉이죠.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직, 아, 엠에이씨디나 stochastic 돌아서지 않고 있죠. 아직 그 데드 크로스 있는 상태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스닥 차트입니다. 코스닥 차트는 더 안 좋죠. 더 안 좋습니다. 아까 좀 전에는 여기 그 코스피였었는데 코스피 세계에서는 오히려 코스닥은 그 전에 유월 달부터 육, 칠, 아니 오월 달이네. 오, 육, 칠, 팔, 구. 그 전에 사월 달부터 사, 오, 육, 칠, 팔, 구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예, 여기 사월 달이고 오월 달부터, 어, 화살표 나오면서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역시, 예, 화살표 이후에 여기 데드 크로스 발생 이후에 여기도 stochastic dead cross 발생된 이후에 아직, 에, 돌아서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밑꼬리가 달리고 있긴 하지만, 아, 양봉이 서야, 양봉이 서야 그 다음에 또 양봉이 서고 음봉이 서고 양봉이 서는데 아직까지 코스닥도 전향적인 방향이 모습이 아직 안 보고 있다는 점 굉장히 안타까운 장입니다. 네, 성과검증 엑셀판, 어, 성과검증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빨간색 표시는, 아, 이십만 원 이상, 일 퍼센트 이상이고, 노란색 표시는 이십만 원 미만, 그 다음에 보라색 표시는 사십만 원 이상, 이, 사, 이 퍼센트란 얘기죠. 예, 이, 이천만 원 이 퍼센트면, 어, 사십만 원, 일 퍼센트면 이십만 원, 삼 퍼센트면 육십만, 육십만 원 이상에서 이런 식으로 곤색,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으로 표, 표시했고, 요 새싹 표시는 십만 원 미만 표시, 요 회색 회색 표시 twilight죠. Twilight 요거는 그 아쉽지만, 어, 좀 그 관찰해볼 검색기나 예제 이런 차원에서, 어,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여기 범례를 이렇게 밑에다가 표시를 해놨죠. 미-, 범례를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그 제가 통통, 월간 통통이라고 해서, 아, 잡지를 통해서 기존에 세 권 이상 구입하신 분들한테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어, 요번 구월 이십이일까지 마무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주소를 다 잃어버려가지고 제가 그 지메일에서, 어, 네이버로 오는 과정에서 개인정보도 또, 어, 삭제시켜야 되니까 그런 차에서 버렸는데, 아, 대신에 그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오늘은 아, 구월 십구일입니다. 구월 십구일이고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일 번, 이 다시 일 번, 사 다시 일 번 검색기가 A조 대상이고, 어, 예제는 오 다시 일. 그리고 내일부터는 어, 너무, 어, 지루하니까 구월 이십일부터는 trailing stop, 아, 첫 번째 예제 일을 갖고, 어, 내일부터는 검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railing stop도, 어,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온지 저도 궁금합니다. 한번 일주일에 걸쳐서, 어, A부터, 어, 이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어, 결과를 볼까요? 지금, 어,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일 번 검색기는 수익은 오만 사천칠백육십오 원, 그 다음에 이전 일 승 일 패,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단타 청출어람 이 다시 일 번 검색기는 오만 오천칠백육십오 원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일 전, 어, 일 패, 아, 거래가 거의 없었네요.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사 다시 일 번 검색기 이십이만 칠천사십사 원 마이너스입니다. 십 전 삼 승 칠 패, 예제 오 다시 일 번. 그래서, 어, 지난번에 수익 나고 손실 났다가 계속 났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크게, 에, 수익 변동 없이 그냥 요게 살짝 싹을 피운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거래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일 번 검색기, 이, 오늘 수익이 오만 사천칠백육십 원인데, 아, 두 번 거래가 됐습니다. 두 번. 그래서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에프앤가이드, 에프앤가이드 보니까 오늘 여기, 에, 상한가 간 종목이네요. 여기 상한가 같죠? 예, 상한가 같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갔는데 중요한 것은 요때 매수해가지고 요때 매도를 했는데 분명히 매수가 진전 안 하고 이 차 목표가까지 실적, 아, 시, 시, 수익 실현이 안 됐다는 점 아쉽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에, 아, 사가지고 아홉 시 삼십구 분, 약 구 분 만에 수익을 올렸는데 플러스 어, 사 점 이 퍼센트, 어, 세금하고 수수료 공제해서 어, 수익이 난 건 좋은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여기서 항상 우리가 항상 맨날 느끼는 건데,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좀 느리겠습니다. 여기 이후에, 에, 여기 이후에 매도가가 얼마죠? 매도가가, 어, 일육사구공, 만 육천오백 원이라고 간주하고, 이 고점이 만 칠천오백 원, 상한가는 아니더라도 만 칠천오백오십 원 따지면은 거의 뭐, 어, 천 원 정도, 어, 천 원 정도 수익이면은 이 최초 매입 가격 대비 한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인데, 이, 이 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기지 못한 점이 항상, 어, 고민이죠, 고민. 그래서 이걸 극복하는 게 이제 trailing, trailing stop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좋았겠죠, trailing stop이면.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는 점, 아, 일 번 검색기, 예, 아쉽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 제일일렉트릭입니다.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매수가 이후에, 어, 큰 시세 없이 그냥 계속, 어, 서서히 밀려내려왔기 때문에 강제, 에, 자동 청산, 어, 이런 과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거래는 두 종목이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오늘 주문 내역이죠. 주문 내역 보시면은 이루다 자동 취소, 주문 넣었는데 저 매수가 안 됐다는 점, 진양 매, 폴리도 매수 넣었는데 자동 취소됐다는 점, 에스케이네트웍스도, 어, 요 가격으로, 어, 매수를 집어넣었는데, 어, 매수 체결이 안 됐다는 점, 그 다음 진양폴리는 얼마죠? 어, 진양폴리는 육천칠백이십 원 매수, 그런데 취소됐고요. 이루다도 칠천이백 원에 매수 주문 넣었지만, 어, 매수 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두 종목은 거래됐지만, 어, 실질적으로는, 어, 주, 여러 그 종목이, 어, 주문, 어, 떴기 때문에, 어, 계속, 어, 종목은, 어, 발생한다라는 점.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 다시 보겠습니다. 이거 지우고 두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어, 핑, 그 종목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보는 겁니다. 핑거스토리입니다. 핑거스토리, 에, 마이너스 이 점 칠구 퍼센트, 오만 오천칠백육십오 원, 어, 마이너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때 매수, 매수 이후에 매수의 약간의 수익은 났지만, 약간의 수익, 뭐 삼천이백십오 원이면 여기서 백삼십 원 정도, 어, 백삼십 원 정도죠? 맞죠? 백삼십 원 정도 올라갔지만 그때 매도 체결이 안 되고, 어, 그 다음에 오히려, 어, 손절 처리됐다는 점, 음, 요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자동매매. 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어, 한 종목만 거래된 게 아니라 주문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 다시 일 번 검색기, 에, 주문 내역인데요. 보시면은, 어, 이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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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스알 캔더 스퀘어리츠, 어, 보시면은 매수 이후에 오천이백이십 원 매수 주문 넣었는데 체결이 안 돼서 자동 취소. 그 다음에 율호 이천백팔십오 원에 매수 주문 넣었는데 매수 체결이 안 돼서 취소해서 이게 한 종목만 거래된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도 떴었고 그 다음에 주문은 넣었지만 체결이 안 됐다. 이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도 볼까요? 마지막 종목, 어, 마지막 종목의 마지막 계좌죠. 요거는, 어, 실질적으로 오늘 거래 수익이 마이너스 이십이만 칠천사십사 원이 된, 어, 청출어람 단타 검색기 사 다시 일 번 검색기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이 먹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종목 레이언스. 이것도 뭐 거의 상한가 수준인 것 같은데, 어, 다시 흘러내려왔네요. 아홉 시 십일 분에 사서 아홉 시 오십육 분, 아, 약, 아, 사십오 분 만에, 에, 수, 수익이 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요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요때 매수 이후에, 어, 매도 가격 없이 그냥 이, 이 이후로 팔천오백 원까지 갔습니다. 바로 일 분봉이니까 일, 이 분 이내에. 그러면 얼마입니까? 어, 매도 가격이 칠천오백이십 원이지만 여기에서 팔천오백 원까지 거의 천 원 가까이 올랐다는 얘기는 이게 칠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거의 뭐 십 퍼센트 이상, 십삼 퍼센트 가까이, 아, 수익을 더 챙길 수 있었다는데 이걸 못 챙겼다는 점이 가장, 아, 아주 아쉬운 점이죠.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런 점이 항상 아쉽다. 그래서 사 퍼센트도 큰 수익이지만 두 번째부터는 손실이죠. 손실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씨제이씨푸드도 마찬가지죠. 씨제이씨푸드도, 어, 손실이지만, 아, 여기 매수가 이후로 목표가보다는 도달하지 않았지만 이것도 꽤 삼천삼백, 삼천사백십오 원에서 삼천사백오십 원 꽤 높은 수익인데 수익 못 챙기고, 어, 목표 수익 일 차 목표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손절 처리됐다. 이런, 아주 이런 것도 눈으로 보시면서, 어, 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스템 바이오텍도 요거는 가까운 시각에, 에, 매도로 처-, 처리됐네요. 그 다음에 하이텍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텍팜도 이것도 아까, 아, 그런 형태죠. 매수 이후에, 매수 이후에, 어, 상승을 했지만 만 사천육백구십 원까지, 여기로 따지면은, 아, 사백사십 원이 올란 거네요. 사백사십 원이면, 아, 약 삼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근데 이, 우리는 목표가를 더 높여놨기 때문에 매수 체결이 안 되고, 이걸 봐서라도 요 종목은, 아, 요 검색기는 사 다시 일 번 검색기는 그냥 삼 퍼센트로 일 차로 목표로 정하면 될 것 같다. 그럼 요것도 챙기고 요것도 챙기고 근데 이제 여기서 삼 퍼센트가 체결이 되면 아쉬운데, 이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거, 이거 챙긴다면 꽤 수익이 나겠죠. 근데 수익을 못 챙기고 오히려 이때, 에, 손절 처리됐다는 점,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보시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화일약품도 보겠습니다. 화일약품은, 어, 매수가 이후로, 매수 이후로 계속, 어, 흘러내리기 때문에 손절 처리는 당연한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수익 없이 그냥 여기서 삐적거리다가, 아, 삐적거리다가 큰 수익 없이, 어, 이렇게 흘러내렸습니다. 이때가 장이 안 좋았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열한 시까지 장이 안 좋았죠. 그러니까 다들 그 세력들도 겁이 나가지고 <laughs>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 진로발효, 진로발효도, 아, 여기부터는, 어, 강제 매도입니다. 예, 강제 매도 그냥 이때 매수해서, 어, 강제 매도, 즉 보합, 강보합. 진양폴리 요것도, 어, 강보합으로 강제 매도. 그 다음에 요건 뭐죠? 신성 이엔지, 신성 이엔지도, 어, 매수 이후로, 어, 강제 매도. 그 다음에 서흥, 서흥도 강제 매도 이렇게 됐습니다. 요것도 한번 볼 거예요. 마지막 기제도, 어, 했지만 요거는 그 캐치 거래 내역이고요. 거래 내역까지 봤습니다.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주문 내역 마지막 종목이지만 마지막 종목도 거래가 많이 됐지만 실질적으로, 어, 체결이 안 된 종목도 많습니다. 그만큼 종목이 굉장히 많이 떴다는 얘기인데, 어, 사 다시 일 번 검색기, 어, 알리코제약 같은 경우도 사천백십 원에, 에, 매수 주문 넣었지만 체결이 안 됐고, 그 다음에 이루다도 취소가 됐는데 이루다는 칠천백삼십 원에 매수를 넣었는데 체결이 안 됐고, 그 다음에 보령도, 어, 만 육백이십 원에 매수 주문 넣었지만 취소가 됐다. 매수가 안 됐다. 그 다음에 아미코젠도 사천오백구십 원에 매수를 넣었는데, 어, 체결이 안 됐다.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도, 어, 만 육천오백칠십 원에, 어, 매수 주문을 넣었는데 체결이 안 됐다. 종목이 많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여러분들께서, 어, 거래 내역도 보시고 그 다음에 주문 내역도 보셔가지고 주문 내역 중에 취소, 어, 매수가 안 돼서 자동 취소가 되었을 경우에 그 취소된 종목이, 어, 매수 안 된 이후로, 어, 굉장히 높은 시세를 발현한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체크해 가지고, 어, 매수, 어, 조정을, 호가를 조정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어, 조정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 퍼센트대 조절했으면은, 아, 요거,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은 챙길 수 있었었는데, 비록 사 퍼센트는 못 챙기더라도 어차피 사 퍼센트는 십 퍼센트도 놓친 종목이지만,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조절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어, 확인하시라고 거래 내역도, 어, 꼭 확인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통통주식티비 통통한피디 김민재였습니다.